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새롭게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 가나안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절기인 무교절과 또한 칠칠절, 맥추절과 그리고 수장절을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성막을 위하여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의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이 끝나자 백성들은 각기 자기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마음에 감동된 사람들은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장막, 그 안에서 쓸 물건, 그리고 어떤 거룩한 옷을 짓기 위한 그러한 예물들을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렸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냐? 먼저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함을 다시 한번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일이 중요하다. 그런데 그 일을 위해서 필요한 그 장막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물질들을 가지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감동된 마음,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또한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그 마음에 감동이 오면 순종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런 마음이 오면 그냥 그것으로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이것을 순종해야겠구나 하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성막을 짓기 위해서 많은 물품들이 필요하다. 금, 은, 놋, 또한 실, 가죽, 조각나무, 이런 모든 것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감동이 되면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서 드리십시오 라고 얘기할 때 절에 볼 것 같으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그 마음에 감동된 모든 자와, 마음에 감동된 모든 자와, 이십육 절에 볼 것 같으면 마음의 감동을 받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 감동된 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것이 마음에 감동이 됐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킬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모세처럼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지는 못해도 성경을 통해서 또는 주의 종들의 말씀을 통해서 또는 성경 읽기를 통해서 또한 여러 가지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 것들이 있어요. 또 우리가 생활해 나가면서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감동을 주십니다. 그럴 때 성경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의 말씀인가, 그것을 우리 마음속에 구분할 수 있어요. 기도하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라 하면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감동 주신 것이다. 감동을 받은 것으로 끝마치지 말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뭐냐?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감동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이와 같은 일을 하라고 하신 뜻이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억지로가 아니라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이죠. 이십일 절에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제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이십이 절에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이 자원하는 마음이 참 중요해요. 감동이 됐는데 억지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라는 그 사실이 우리 마음속에 깨달아지면 자원하는 마음, 마음속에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와 같은 일을 시키셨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이와 같은 일을 행하신 뜻이, 그리고 감동돼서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성령에 감동돼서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성령에 감동돼서 순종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됩니다. 이십육 절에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동을 받고 순종할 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나, 지혜롭게 역사하시는 거죠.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신앙생활이 기뻐져요. 우리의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마음의 감동을 받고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이와 같은 것을 주셨으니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행하면 그러면 순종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있느냐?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동돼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기의 모든 금, 은, 조각목, 또 가죽, 놋, 이런 모든 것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기 시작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장막을 지을 수 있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신앙생활이 뭡니까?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감동에 순종하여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하나하나 순종하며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생활해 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듣고 감동받았고 또한 자원하는 마음으로 순종하여 나갈 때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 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감동이 우리 마음속에 오면, 또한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감동이 오면 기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낫게 하시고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감동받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